참참참 게임 2연승하기. 이거 이기면 미션 3개 성공이잖아. 근데 뿅망치 미션은 솔직히 너무 너무 쉽고, 우참 30분 우참해가지고 웃으면 뿅망치로 참아줄게 삐부한테. 30분 우참해서 두 번이라도 웃으면은 저거 미션 지는 걸로. 오케이?
택배 오긴 왔어?
어, 대표 많이 왔어.
아, 진짜?
응. 진정한 컨텐츠 시작하자 이제.
와!
오늘 택배로 하나가 왔어.
어, 뭐요?
뿅망치.
아, 웃음 참기?
이걸로 원래 참참참 해가지고 지는 사람한테 그 뿅망치 때리게 하라 했는데 솔직히 그거 좀 재미없잖아.
응. 어.
그거 미션으로 하기 좀 애매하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때려도 돼. 이렇게, 이렇게. 알겠어.
30분 동안 영도 보내고 웃음 참기 해서 이래도 그냥 너가 세게 때려도 돼.
어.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그렇고?
대신 이제 이빨이 보이게 웃음, 하하하 하고 웃으면은 이제 목숨이 하나 까이는 거지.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목숨 두 개 중에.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가자. 팔 운동.
자, 지금부터 30분. 자, 시작하겠습니다.
뭐지?
길거리에 쓰러져 계신 분이 있다는 제보를 듣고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웃긴데?
아, 여기 계시네요. <laughs> 선생님.
선생님 괜찮으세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그 대자로
아니, 선생님, 의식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일어나 보세요.
선생님, 잠시만요.
몇 시부터 드신 거예요? 일어나세요.
찰랑찰랑 찰랑대는 잔에 담긴 립스틱처럼 그 모습이 찰랑대네. 사랑이란 한 잔 술이던가.
아! 아, 약간 위험했어, 방금, 쫀득님.
네. 아, 그냥 좀 피식하는 것도 때리셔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일단 맛보기로 확인했고.
뭔
진짜 이제. 아싸! 드디어 때렸다. 왜? 아, 빨리 스김스김 하시죠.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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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김.
네.
음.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미치과.
레트님 내가 저거 보내준 거 빨리 저 배송지 입력했어?
했어. 뿡이가 빤스 보내줬어, 빤스.
나 레트님 그거 고추 크기를 몰라갖고 레트님 클 것 같아서 내가 엑스라지로 주문한 거 알지? 일부러 처음에.
배려 고마워.
난 믿고 있지 레트님. <clears throat> 내가 저기 막 뚜띠 형이나 이런 사람한테 보낼 때는 조금 좀 작게 보내는데 레트님은 이게 아주 그
조금 뭐.
너는 내 맘 모르지. 널 보면 재채기가
나이스! 이것이 야추!
아, 직방님 많이 나오네.
집게리하지요? 아니요, 뚱인데요.
중득.
예쁜 꽃들 사이에 살짝 숨겨진 이슬 먹고 피어난 네잎클로버 랄랄라.
중득. 중득. 존나 서럽게 오네.
세 마리 다 맞추고 장비까지 다 맞추고. 잠깐만, 안 되겠다. 피부과 빨아가야겠다. 씨발 10만 원 다 질러야겠다.
아 근데 우리한테 쫀득이 빼면 나간대.
그만해. 껄껄껄껄껄 껄껄껄껄. 아유 이거 기분이 좋아서 뭐 웃어줘야겠구만.
왜 지워? 왜 지우냐고.
아, 이거 기분.
안 웃긴데.
기분 좋아서 한번 웃어줘야겠구만.
안 웃긴데 왜 지워?
중득. 씨발.
그거 왜 강화해요?
본업은
중득.
뭐야 이거? 헉! 개인가?
뭐야?
오, a box.
상자가 있어요.
And a message. 감독님 사랑해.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게 뭐야?
예.
중득. 여보세요?
어 뭐야? 똑같은.
존나 똑같네 지금.
아, 1,000원 감사합니다.
어, 똑같아. 뭐야?
지 딸도 아닌 예나를 왜 달고 가?
예나 선정이 딸이에요.
쫀득.
어허.
쫀득. 야, 나머지 시간 네가 할래?
내가?
대신 파하하 하면 안 돼요.
절대.
파하하 하면 안 돼. 파하하.
나 피식도 안 해.
나 존나 세게 때린다 진짜.
어, 나 두고 봐.
자, 시작.
시작.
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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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아, 죄송해요. 아, 진짜 너무 그걸로 해버렸어. 너무 나 혼자 진정했나봐.
자, 일단은 자, 미션 다섯 번째가 성공했고.
예, 예.
야, 깔끔하게 참참참이라도 한번 주자.
참참참?
참참참 지는 사람 맞기 그러면.
그래.
참참참.
아, 난 왜 나도 모르게 이거 쫓아가는 거야?
네, 세 번 맞으면 끝나는 거.
어.
참참참.
참참참.
참참참. 참참참.
개 아파 진짜. 아, 폭살 나는 줄 알았어.
쫀득.
야,
든든하다 삐깔통.
끝난 거야?
어?
끝난 거야?
끝났지.
내가 세 번 맞아서?
없지 이제. 세 번 맞으면 끝이잖아.
노잼이야 진짜.
한 번 더?
나 한 번 더?
한 번 더?
어, 한 번, 한 기, 한 기.
참!
점점점?
아!
박준석 씨 너무 즐거워하는 거 아니야?
점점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서로 다섯 번 맞으면 끝나는 걸로 하자.
그래.
한 사람이 다섯 번 맞으면 끝나는 거. 한 명이 다섯 번 맞으면 끝나는 거.
알았어, 알았어.
쫀득.
점점점?
참참참! 참참참!
점점점?
참참참!
점점점? 점점점?
참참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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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참! 참참참!
점점.
참참참!
점점점?
참참참!
점점점?
참.
에이, 야, 너 너무 야, 너무 늘었다 이거.
잠깐만.
야, 너무 늘었다 이거.
뭔 소리야, 너가?
야, 너무 늘었다.
야,
야.
맞아.
점, 아, 진짜 씨.
참.
점, 점, 점. 아!
참. 녀녀녀녀 심리전의 왕.
개 털렸다.
킹이롱 킹이롱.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